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The Floor Above 데모 버전의 이상현상 공포게임입니다. 당신은 눈을 깜빡이고 결정을 해야 한다. 현실인가 아닌가. 네, 그럼 바로 한번 해볼게요.
You have to do is press the right buttons.
아, 버튼.
Remember this. If the room looks abnormal, press the red one. If it looks normal, press the green one.
정상처럼 보이면 초록색, 비정상은 빨간색.
Go ahead.
그 뭐, 뭐, 설명도 없어? 언제 초록색 버튼을 눌러야 하나요? 방 안에 아무런 변화가 보이지 않는다. 환각을 봤지만 사라진다. 언제 빨간색을 눌러야 하나요? 방이 평소와 다르게 보인다. 아니면 사라지지 않는 환각을 보았다던가. 정답 카운터는 문 위에 있다. 행운을 빈다. 친절하네요. 확, 화, 확인을 해야 된다? 어? 방금, 방금 저게 뭐지? 거미인가? 아, 나 저거 봤어. 귀멸의 칼날에서. 온이네. 어? 맞잖아. 어, 고양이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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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경계하는데, 왜? 고양이도 이- 이상현상으로 생, 생각해도 되는 건가? <laughs> 비정상, 비정상. 어, 사라졌네? 어, 그럼 정상인데? 아, 어, 어, 근데 맞았어, 맞았어. 아, 나 고양이가 변한 줄 알았, 고, 고양이가 변한 줄 알았네. 장난치지 마라. 떼찌떼찌 한다. 맴매, <laughs> 맴매만 눈 감았어. 떴어. 아, 오케이. 어, 내 머리카락인 줄 알았네. 아니, 막, 이상하네. 어? 무슨 소리야? 아, 무슨 소리지? 이상한 게 있었다, 근데? 이상한 게 있었나?
야, 잠깐만. 지금! 지금! 내가 볼 때는 사라진다. 이거를, 어, 곁눈질로 보면 보이는데? 오늘따라 천둥이 많이 치네, 게임에서. 아이, 뭐야. 칼 들고 있는 거야? 어? 너 생각 잘해라. 내가 리치가 더 길어. 어, 이 다리 안 보여? 롱다리야. 죽었다. 죽, 죽, 죽는 것도 있어? 아니, 얘가, 난 얘가 제일 어이가 없어. 나오는 것도 뭐 예측이 안 되네. 움직임도 이상하고. 이건 무슨 소리야? 아, 얘 거미 엄청 좋아하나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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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다. 크, 걔다, 걔. 알지, 알지. 보스, 보스. 쟤는 그냥 병력 일섬으로는 못 죽이고 유견해야 돼. 어. 계속 보다 보니까 귀엽다고요? 그런가? 으, 긴 여자다. 긴 여자다. 안 사라진다고! 안 사라진다고! 부끄러움이 많으셔? 야, 근데 장모님이 내 마음에 안 들어요. 우리는 여기서 헤어져야 될 것 같아. 장모님이 좀 무서워. <laughs> 나랑 안 맞아. 우리, 우리는 여기까지 하자. 알았지? 아, 아, 어?
여기까지 하자니까. 아, 왜 질척대. 장모님이 나 싫어하잖아. 이거 근데 한 번 더 하면 죽을 것 같거든? 다음에 보자. 이상한 건 없는데 내가 봤을 때는. 그럼 정상을 눌러볼게요. 아이씨, 진짜 너 타이밍 왜 그러냐. 어? 어? 정답이었나봐. 입에 있는 테이프도 떼고 이제 일어나서. 뭐야, 끝난 거 아니야? 어, 고양이다. 안녕 고양아.
Hey.
어우씨, 뭐야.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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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이게 난가 봐. 음. <laughs> 눈- 눈을 왜 그따구로 떠? 어? 뭐지? 아, 돌려막기구나. 그치? 자, 게임을 시작하지. <laughs> 제프?
Oh God. It's
어?
me.
아, 나구나. 난 돌려막기인 줄 알았어. 그러면은 원래 앉아있던 사람은 어... <laughs> 아, 뭐야 저거. 아, 저런 것도 있어? 오, 이건 봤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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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많은데? 여자는 신부인가? 야, 게임 엄청 잘 만들었는데? 야, 데모 버전 맞아? 나 그냥, 그냥 게임한 것 같은 느낌인데요? 네, 이번 이상현상 공포게임 데모 버전인데도 정식처럼 어, 재밌게 잘 한 것 같습니다. 정식 출시가 기대되네요. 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겠습니다.